아, 사람이 모이면 안 되는데 자꾸 모인다. <laughs> 어디서 얻으셨어요? 아유, 저 아버지한테요? 그래, 그, 그러긴 한데 저 인간이 나를 괴롭혔으면 나를 주고 가야지. 응. 응. 아. 그래서 이 이모님이 큰 도움을 주시는데 올 때마다 지금 하신 말씀 들었어요. 짐이 풀풀 난대요. 이게 무슨 말이야? 경상도 말이에요? 짐이 풀풀 난대. 어? 뭐 노래는 나는 몸매가 괜찮지 않아? 저 몸매 이쁘다는 소리 좀 해줘라 이씨. 노래는 요즘 다 잘해. 나는 몸매가 괜찮잖아. 어? 걔하고 나하고 비교하지 마 지랄하고 옆에서 하니까 계속 걔보다 낫다 그러는데 솔직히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걔보다 못한 게 뭐 있어? 내가 얼굴이 작어? <laughs> 이게 작냐? 아마 작은 데는 아마 한 군데 있을 건데 어디라고 차마 말을 못하겠고. 어? 언제 저런 여자. 왜 오빠 너는 네 입장만 생각하냐? 내 입장도 생각을 해줘야지. 아씨 나도. 아, 돈은 좀 있나? 오늘 초저녁에 와서 탈탈 털려갖고 돈이 없으시대. 그래도 말을 이쁘게 하시잖아, 그치? 응. 내일도 와. 어, 좋은 노래 많이 불러줄게. 알았다, 씨. 아우, 지랄하고 뭔 욕을 이렇게 달고 살아, 남자가, 이씨. 아우, 씨. 뭐 팔짱이 안 껴져갖고. <laughs> 자, 우리, 예! 말씀하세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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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이요? 아 진짜 솔직히 나 솔직하게 얘기했는데 나 그 노래는 아직 안, 안 불러봤어 한 번도. 근데 왜냐면 그게 빠르. 차라리 김건모의 빗속의 여인 하면 안 돼? 야, 잘못된 만남 하나 해줘봐. 혹시 못하더라도 이해를 해야 돼. 그 노래 부르면 눈깔 빠져. 그 가사가 빨라갖고 잘못된 만남 백가? <laughs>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여자 하나 해갖고. 어? 아니 돈을 받았으니까 못 불러도 이해한다 그랬어. 아니 나라고 다 잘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은 진짜 오빠 마음에 든다. 어? 어.
가수보다 낫다 꼬마야가.
눈 감고 들으면 가수보다 괜찮아. 근데 눈 뜨면 환장해서 그러지. 오빠 도와줄 거가?
가수보다 영 낫다.
어, 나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멜로디 조금만 한 열한 시 방향 올려주시고 어, 열한, 여자 하나 해갖고. 이거 눈 동그랗게 <laughs> 한 번도 안 불러봐서 진짜. 어. 아우씨, 막판에 이상한 거에 걸려가지고.
이거 이게 머리하고 따로 놀아 이 노래는. 방자야 좀 도와주라. 하, 하, 아우 전주도 길어요. 감독님 이런 거 찍지 마. 난 널 그만큼 난 내 친구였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놓치고 속이 그런 만남이 있어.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 함께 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다시 내가 조금씩 빠져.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 더 보이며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비하는 것 같아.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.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. 있을 수 없는 일이라 난 울었어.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. 아우! 어우, 반은 성공했다. 거만할 거야. 널 사랑한 내 친구였기에 난 자연스럽게 너와 함께 웃던 것뿐인데 어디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며 그렇게 함께 만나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느끼며 난 예감을 했었지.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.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비하는 것 같아. 이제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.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.
스스로 그들이 다 뼈를 물었어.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. 뭘 자꾸 줘. 난 살다 살다 노래 신청받을 한.